짠! 와라비 모찌에 가서 모찌를 시켜볼게요. 모찌 모찌 모찌.
두 팀씩 입장 가능합니다.
아, 내부에. 이게 일본식 인절미 같은 느낌. 쥐아라라. 이런 죽도도 맛있고. 여긴데
다른 일본 사람들
와라비모찌. <laughs> 와라비모찌 ですか? 아, そうです。そうですね。 와라비모찌 ですか? 어? 와라비모찌. 와라비모찌. 私のわらびもちです。 와.
너무 덥다. 습도가 너무 너무나.
너무 덥다.
나 이거 들고 있는 사람 봤던 것 같아.
맛있겠다. 오늘 모찌모찌 사볼게요.
맞아 맞아 그런 거 같아.
두 개를 사야 돼. 뭐야? BGM 뭔데? 재료 소진됐어요? 아, 그럼 이거 포장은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러면 5개짜리 하나는 포장, 그 다음에 저는 말차 아이스 요거 하나랑 와라비 모찌 2개는 그냥 떠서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러면 요것도 하나 해서.
말차 사이즈 어떤 걸로?
말차 사이즈가 있어요?
스몰이랑 미디움.
오, 미디움 주세요.
저희 흑당꿀 추가해서 드시면 맛있는데 5개짜리 추가해드릴까요?
네, 흑당꿀 추가해주세요. 혹시 이거 2개짜리도 흑당꿀 추가할 수 있어요?
2개짜리는 저희가
아, <laughs> 네, 알겠습니다.
5,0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카드 앞쪽 꽂아주시면
나는 포장했어요. 포장해서 이거랑 이건 가면서 먹을 거고, 이거 하나 했고, 이거 하나 했고, 그 다음에 요거 지금 미디움 했어요.
좋아.
주문 중.
말차 스몰 사이즈 하나랑 이거 아이스크림 같이 먹어.
저희 음료 같은 경우에는 캔이랑 잘 저으시면 맛있고요.
바닐라 아이스크림.
캐리어 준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맛있겠다.
우와, 포장했지롱. 혹시 모찌만 여기서 먹어도 돼요?
음료는 빨대로 휘핑크림까지 잘 저어서 드시면 되세요.
좋아한다, 좋아한다. 이게 미디움, 이게 스몰. 요 사이즈예요.
귀여워, 귀여워.
맛있겠다. 다 찍어먹지롱.
안녕하세요. 가스카입니다.
자,
이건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얹은 거, 바닐라 아이스크림, 이건 그냥 오리지널. 먹어볼게요. 어떻게 먹는 거야?
신기해.
이렇게. 둘 다 찍으면은 누가 먹는 걸 찍어요? <laughs> 한번 칭칭 저어주세요.
너무 신기해.
귀여워.
요거트가 있고
어때요? 고소해요? 나도 먹어볼래.
음료는 빨대로 잘 저어서 드시면 되고요.
24번 나왔어요.
스트로베리 요거트 스몰 하나랑요. 스트로베리 밀크 스몰 하나랑 말차 스몰 하나랑 커피 밀크 스몰 하나랑 와라비모찌 10개짜리 하나 주시고요.
되게 특이하다.
혹시 여기 수제 추가로 해야 되는 건가요?
음.
아, 오목수산이 아니라
음.
조리이게요.
약간 뭔가 쫀득.
조리인이라고 들어가시지 않으셨어요?
이게 뭐라고 표현해야 돼? 여러분 이게 묵도 아닌 것이
맛있게 드세요. 네, 조리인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 카운터 옆에.
아, 아니요. 네, 아니요, 괜찮아요. 조리인 건물 2층에 문 여세요.
이게 이렇게
그냥 문 앞에다가 놓아주시면 돼요.
잘 끊어져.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문 도와드릴까요? 앞에 건물 들어가셨는데 맞은편 다른 건물 오목수산으로 들어가셨던 거예요.
바닐라.
조리인 건물 나왔더니 아, 맞다, 거기였지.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다.
이러면서 다시 가신대. 그럴 수 있지, 아저씨인데.
아, 아니, 은정님이 챙겨야지.
고소해.
아니야, 우리 것도
아, 우리 것도 있어요? 그러면.
근데 확실히 인절미랑은 좀 다르다.
은정님 이런 거 받을 때는 보기 연차거나 쉬셔가지고.
이따 나 오늘 1시간
흑당 프림이 훨씬 맛있어. 좀 그럴 수가 있지. 쉬시거나.
나 엄마한테 가는데 잘 됐네.
근데 아예 관심이 없으신 것 같아요. 알아서 챙겨줄 거니까.
너무 맛있네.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그냥 뚝딱이야.
얘 일본 가면 이런 거는 안 먹는데 왜 한국에서 이거
나 일본 5번 갔는데
이해가 안 가네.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
나도. 근데 이런 맛은 처음 먹어.
이거를 휘핑크림을 잘 저어 먹으라고.
고맙습니다.
말차 안에
가마쿠라.
모찌 들어.
가마쿠라
말차 안에.
지역 이름 아니야? 가마쿠라 지역.
기름에 모찌 맛. 너무 맛있어. 나 이런 거 좋아해. 이렇게 입안에서 여기 있는 거.
어, 나 민육 좀 반죽하는 것처럼 골라.
네, 네, 먼저 가세요.
지금 반죽한다는데?
아, 네.
인사, 마지막 인사.
두 분이서 같이 가라고.
자,
잘 받아들인대요.
여기 오면은 소금빵이 있는데 여기 진짜 맛있어요. 소금빵은 나오는 시간이 이렇게 있어요. 네. 여기는 이런 디자인입니다, 여러분. 짠, 나왔어요. 하나에 4개씩 들어있어요. 소금빵 오픈.
오픈.
두루루루루.
네요.
슝.
슝.
자, 이렇게 열면 4개의 소금빵이 들어있어요.
4개.
짜잔. 한번 먹어볼게요.
짠. 잘 먹겠습니다.
데니스도 하나 줘야겠다. 자, 짠, 짠.
오. 짠, 짠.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와, 찌랑 다르겠다. 맛있죠?
너무 맛있다.
소금빵은 진짜 도산대로 오면 꼭 드세요. 맛있어.
너무 맛있다.
근데 시간대마다 나와서.
무슨 소리? 단짠, 단짠.
이렇게 맛있는 소금빵 먹어본 적이 없어.
소금빵 집에서 나오셨어요?
저 이거 사러 영종도 갈 뻔했잖아요.
영종도에도 있어요?
영종도에 본점 있대. 영종도 가려고 언젠가.
냠냠냠. 짜니.
어?
응?
여기 있네. 안 가.
제니스 조금만 좀 주세요.
짜니.
맛있게 드셨어요?
응.
You wanna bread?
안 먹을게요?
Salt bread. Salt bread.
Bread.
너무 굴렸어?
응.
Salt bread.
Salt bread?
Yeah. You don't eat?
No.
Why?
Why?
No hungry.
Not hungry? Oh, you're not hungry.
No.
Why?
No hungry. What did you do your dance? Show me.
Dance.
Show me your dance.
삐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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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끼. No, 이거 삐끼 삐끼 no. 삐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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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끼. Korean dancing.
Dancing.
So reels. 삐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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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끼.
계속해 무한번.
걱정을 하다니. 야, 런던베이글. 런던베이글.
근데 다 마실?
런던베이글.
Belgian boy.
<laughs> 런던베이글 베이글. You like bagel?
Chocolate. London bagel.
Yeah, in London.
In Korea.
좀 불편해.
난 이게 제일 맛있어.
이거 한 입 먹어봐요. 이게 진짜.
아니, 난 이게 진짜 제일 맛있어.
이게 제일 맛있어.
아니, 이게 제일.